네, 안녕하세요. 송변전건설처 변전건설부에서 일하고 있는 신영철 대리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전력수급처 수요관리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차민희입니다.
김포지사에서 근무하고 있는 노찬미입니다.
경남본부 아이씨티 운영부에서 일하고 있는 류민규라고 합니다.
팀명을 정했다고 제가 들었는데요.
이야기를 더 많이 하자고 해서 캡톡으로 했습니다.
근본 본자 써가지고 본 사업소.
근본이 사업소라는 뜻입니다.
약속이 있습니다만.
부장님, 저 오늘 약속이 있어서 참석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.
그래, 이 사태 혼자 있는데 무슨 약속?
아, 오늘, 오늘 여자친구가 내려온다 해가지고요.
그래, 여자친구 같이 데려온나?
네. 근데 연인한테도 저희가 결재를 받아야 되잖아요. 저희 연인 결재권자님이 허락을 안 해주는 경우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. 시간을 더 주시면 좋지 않을까? 저희 부장님 안 그러시니까 괜찮습니다.
어, 이거 면접 질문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. 회식이 있는데 여자친구랑 백 일이야.
어, 대답 어떻게 하셨어요?
저한테는 안 한대요? 어떻게 하실 거예요, 저는?
백 일, 백 일이라고?
아, 예.
여자친구가 이쁜가요? <laughs> 아, 이쁘겠지. 백 일이면은 그래도 여자친구한테 가야죠. 부장님은 또 내일 식사할 수도 있잖아요.
부장님이 첫 발령 와서 부장님 첫 회식이에요.
그러면은 부장님이랑 빠르게 일 차를 하고 여자친구한테 가겠습니다.
아, 여자친구도 데려와라. 백 일 여기서 같이 하자.
여자친구요?
아, 우리 축하해줄게.
이왕이면 회식은 좀 일찍 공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어. 예전에 계셨던 분들이 되게 어, 저를 아껴주셔가지고 식사 자리도 많이 만들어주시고 저는 너무 좋았거든요.
대리님 어때요? 만약에 남자친구 데리고 오라 해서 데리고 가면?
안 데려가죠. 이 일과 공과 사는 좀 구분해야 된다는 게 있어서.
개인 공과사 구분을 잘 못하셨나 봐요.
아, 네. 좀 시골 사업소여가지고.
먹겠습니다. 아, 낄낄빠빠 눈치 챙기기. 자, 오늘 그 신입 차사원도 우리 부서에 왔으니 자, 부장님 내가 한마디 할게요. 자, 우리 회사는 성실이 중요하고 뭐 이러쿵저러쿵.
아, 팀장님 이 차 가셔야죠. 이 차.
아니 아니 아니, 난 괜찮아 괜찮아.
아, 팀장님 어제 이 차 안 따라오신 거 진짜 잘하신 것 같아요. 젊은 애들끼리 신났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어제 환영사 좀 많이 길었어요.
안 따라오신 거 잘하신 것 같아요.
어, 이거 좀 서운할 것 같아. 없으면 신날 걸 알지만 대놓고 신났다고 말 들으면 좀 서운할 것 같아.
하면은 어, 그거 굳이 말할 필요는 없지.
어, 어, 어.
일 차하고 본인이 이제 눈치 보여서 빠져주신 거잖아요. 그럼 그 상황에서는 부장이 없어서 너무 아쉬웠다.
제발 이 차 좀 해주세요.
본사는 그렇게 해요?
어, 아쉬우니까 그런 거죠.
아, 사회생활 잘하시.
내 마음이 아쉬워서 사랑합니다. <laughs>
맨날 일 차만 하고 빠시, 빠지시잖아요. 음. 돌아가시는 뒷모습이 붙잡아 달라는 듯이 근데 천천히 가시더라고요. <laughs>
저희 부장님들이나 처장님들이 확실히 노력하고 있는 게 요즘 많이 보여요. 사업소장.
아, 본사도 그래요. 본사도, 네.
조용하시네. 대리님 얘기가 지금.
말씀을 해보세요.
방역 지침을 준수하기 때문에 회식 문화가 많이 사라졌습니다. 회식 좀 하고 싶어요. <laughs>
응. 캡터!
어, 캡톡, 캡톡. 삼 번 매주 수요일입니다.
네.
네, 정답입니다.
어디, 어디 있어요?
아유, 못 찾고 있어.
아, 책을 열심히 안 읽으셨네요.
덮으세요.
퇴근할 권리.
아.
아,
안녕하십니까. 좋은 아침입니다.
어, 너 어제 여섯 시 이십칠 분에 퇴근하더라? 집에 뭐 좋은 거 있나 봐?
어제 할 일을 다 해가지고요.
상사들이 퇴근하고 집에 가야지 먼저 그렇게 가면 돼, 안 돼?
안 돼요.
저희 부서는 이제 부장님이 그냥 퇴근할 때 되면 자리 비켜주시는 경우도 있어요. 그렇다 보니까 여섯 시 되면 다들 퇴근해요. 저희는 이런 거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, 진짜. 네, 저희 이런 거 없어요.
우리 회사 다니기 전에 또 다른 직장을 다녔었거든요. 그때도 거기도 여섯 시 퇴근이었는데 한 여섯 시 반 정도에 퇴근했던 것 같아요. 위에 위에 선배가 어 이제 영철아 잠깐 차 한잔 하자 하는 거예요.
어.
차 한잔 하자 하는 순간부터 그 분위기가 싸해.
저기 퇴근 시간이 지났지만은 어, 옆에서 선배들 일하고 있으면 같이 어, 좀 이렇게 도와주고 뭐 도와줄 일 없냐고 이렇게 물어보고 해.
그때는 이제 또 그 논리에 이제 설득당해서 한참 이제 퇴근을 못하고 그랬었거든요.
저희는 이제 저희 일만 끝내면 되잖아요. 근데 부장님 같은 경우에는 팀원들이 다 잘 하고 있는지를 챙겨주셔야 되기 때문에 다른 한 명 야근하고 있으면 좀 도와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으실 거예요.
예전에 아홉 시까지 일을 한 적이 있었는데 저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같이 맛있는 거 먹으러 갔거든요. 되게 감사했어요. 왜냐면 혼자 있으면 무섭거든요.
맞아.
음.
음, 퇴근은 <laughs>
그래도 퇴근, <laughs> 퇴근은 해야죠. 그래도 퇴근은, 네, 퇴근은 해야죠.
퇴근할 권리는 있습니다.
그럼요.
오, 오, 본사없어!
본사 웃어.
아, 대리님.
네, 맞습니다.
하나, 둘, 셋, 이 번!
맞추고 해야지, 맞추고 해야지.
이 번, 이 번, 이 번!
캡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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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번! 삼십 분 단위 휴가제!
네, 정답입니다. <laughs>
내가 분명히 삼십 분인데. 아,
빨리 찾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.
나올 게 나왔습니다. 어디서 배웠다고요? 네.
어디서 배웠다고요?
김대리, 내가 작년도 계획서 참고하라고 했는데 왜 이렇게 되어 있나요? 완전 엉뚱하게 설계했는데?
모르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렇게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
아니, 누구한테 물어본 거예요?
아니, 동기한테요.
신입사원 때 너무 이게 모르는 게 너무 많으니까 동기들한테 이거 어떻게 하면 되냐고 매뉴얼 받아서 처리를 했는데 어, 틀린 경우가 종종 있었죠.
아, 저는 좀 생각이 다른 게 동기한테 안 물어보거든요, 저는. 왜냐면 제가 첫 사업소 발령 받았을 때 무조건 지침 먼저 찾고 약관 찾고, 그래서 안 되면 부장님께 여쭤보지 절대 동기한테 물어보지 말라고 하셨어요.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알려달라 하시면 알려주세요.
맞아요. 뭐 이거 가지고 차, 화내실 차장님 아무도 없습니다. 제가 볼 때.
두 번 물어보면 안 돼요.
하여간 한 번에 <laughs> 잘하세요. 아, 이게.
본사업소!
어?
사 번 독고다이, 독고다이.
사 번!
네, 정답입니다.
아, 잘 찾네.
랜덤 토크 함께 배우는 부장님. 김대리, 이번 보고서 대면 보고하지 말고 이메일로 보고해요.
네, 알겠습니다. 근데 아직 초안이라 수정사항이 좀 많을 것 같습니다.
아, 괜찮아요. 내가 보고 수정 사항 있으면 수정해서 이메일 보내줄게요.
네, 감사합니다, 부장님. 제가 코로나 이제 시작되면서 재택근무를 다들 들어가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들어갈 땐 차장님, 부장님이 나와 계시고 이게 좀 안 맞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마다 그냥 이메일로 보고 드리고 <laughs> 결재 올리고 하면 결제해 주시더라고요.
저희는 이제 아이씨티 직군이다 보니까 저희가 좀 더 먼저 써보려고 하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차장님, 부장님들은 태블릿 들고 이제 회의를 하세요. 근데 그런 거 보고 있으면 되게 뭔가 멋있거든요. 다가가기 힘들 텐데 그래도 이렇게 다가와 주시고 먼저 해주시고 감사합니다.
아, 저는 사실 이거 기기를 잘 사용을 못 해가지고 네.
대리님이요?
<laughs> 제가 기기, 기기 사용이 나는 그대로인데 세상은 자꾸 변해서 뭘 자꾸 하라고 깔라고 하고 아, 저부터 <laughs> 바뀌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하셔야 돼요. 지금 디지털 전환.
네, 여러 주제를 통해 다양한 의견을 들어보았는데요. 더 밝은 기업 문화를 기대해 봅니다.
이부도.
이부도!
기대해 주세요.
하나, 둘, 셋!
어? 저 꼽는 거. <laughs>
빵을 사 먹으러 장수까지.
와! 뭔 의미가 있어요, 그게. 이게 뭐 사원끼리.
의미 있어, 의미 있어.
왜 있어?